건축이야기 오십일 이천십육 년 십이월 십사일에 을파소에서 출간한 책으로 초등학생들이 건축과 관련된 다양한 주제를 흥미롭게 탐구할 수 있도록 구성된 책입니다. 건축물이 만들어지는 과정, 다양한 재료와 설계 방식, 친환경 건축, 그리고 유명한 세계 건축물에 대한 이야기를 포함합니다. 이 책은 건축물을 짓기 위한 기초 과정부터 설계의 창의성, 건축 안전, 에너지 효율까지 광범위한 건축가라는 직업에 대한 정보도 제공합니다. 만리장성, 피라미드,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 등 세계적으로 유명한 건축물을 소개하며 아이들에게 건축의 중요성과 흥미를 전달합니다. 이 책은 총 쉰한 가지 소주제로 다음 주제로 넘어가기 전 세계의 유명 건축물들에 대한 설명을 간단히 해줍니다. 그러기에 혹여나 지루해져 처지는 템포를 한 번씩 끌어올려주고 자주 보고 듣던 건축물들의 몰랐던 점들을 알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본 영상에서는 책에 나오는 여섯 가지 건축물들을 목차로 잡아 내용을 요약했습니다. 호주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 죽기 전에 가봐야 할 백 대 건축물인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는 관광 수익과 사회적 가치가 일 년에 육조 사천억이나 된다고 합니다. 건축물 하나가 그 도시의 관광산업을 살리고 경제성장에 많은 도움을 주는 셈이죠. 조개 껍데기처럼 보이는 지붕을 만들기 위해 외부에만 백육만 개의 세라믹 타일을 사용했다고 하네요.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 챕터에서는 옛날 선조들의 최초의 집과 중세시대의 성, 한국 사람들의 주택 스타일, 그리고 건축물을 지을 때의 과정들을 이야기합니다. 구석기 시대로 거슬러 그때의 인간은 집이 없이 여러 곳을 옮겨다니며 살았다고 합니다. 사냥과 채집 지능의 부족 등의 이유로 이곳저곳을 떠돌아다녔다네요. 그러다 보니 더위와 추위, 야생동물의 위협으로부터 안전하지 못했고 동굴에 들어가서 살았다고 합니다. 결국 최초의 집은 동굴인 거죠. 중세 유럽의 성에서는 정말로 왕자와 공주가 살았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그리 살기 좋은 곳은 아니었다 합니다. 성은 적으로부터 나라의 땅을 지키고 외부의 침략을 물리치는 곳이었거든요. 그래서 왕자나 공주가 살지 않는 성도 많았습니다. 프랑스의 몽생미셸이라는 성이 있었는데 이 성은 혼자 해안에서 떨어져 있고 성 주변에 높은 바위들과 파도 또 밀물이 빠른 속도로 차기 때문에 그 누구도 침략하지 못하고 그 누구도 도망갈 수 없었다 합니다. 그래서 후에 루이 십일 세가 감옥으로 사용하였죠. 건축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 어떻게 되는지 말해줍니다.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그림으로 표현하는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면 건축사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그 다음 건축물을 만드는 과정으로 간단하게 일. 땅 다지기 이. 기초작업 삼. 벽 지붕 작업 등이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람이 살기 위해서는 전기와 수돗물, 단열재, 방수 작업 공사는 꼭 해야 합니다. 미국 백악관 화이트하우스. 워싱턴 디씨에 있는 미국 대통령의 집이자 사무실입니다. 백악관은 아일랜드 건축가 제임스 호번이 설계했고 천칠백구십이 년에 착공하여 천팔백 년에 완공되었습니다. 하얀색 건물과 잔디밭, 넓은 광장이 잘 어우러져 딱딱한 정부 건물 같지가 않은 게 특징이죠. 건축물을 지을 땐 굴삭기, 덤프트럭, 로더, 콘크리트 덤프차, 크레인 등이 있습니다.
크레인은 약 오천 년 전 고대 이집트에서 피라미드를 만들 당시 운반용으로 사용된 것이 시초라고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집은 생각보다 사람의 몸과 닮은 점이 많습니다. 머리는 지붕, 머리카락은 조경, 얼굴과 피부는 건물 외관과 페인트, 미장, 마감 등, 뇌는 기계실, 근육은 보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건축물도 사람처럼 생애주기가 있을까요? 있습니다. 라이프 사이클이라고도 하는 생애주기는 사람처럼 건축물도 가지고 있습니다. 설계 마이너스 시공 마이너스 건물 사용 마이너스 철거 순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현대식 건축물에 가장 흔히 들어가는 콘크리트 건물은 평균 팔십 년에서 길면 백 년 이상도 간다고 합니다. 건축물의 재료는 대표적으로 매우 단단하고 오래 쓸 수 있는 화강석, 모래나 자갈돌 등을 갈아 넣어 튼튼한 기둥과 벽을 만들 수 있는 콘크리트, 병충해 등에 강하고 잘 썩지 않아 좋은 적산목, 고온이나 심한 날씨 변화에도 잘 견디는 벽돌 등 다양합니다. 미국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높이 삼백팔십일 점 육 미터의 매우 높은 빌딩으로 약 팔십오 년 전 건물을 지을 때 하루에 일 층씩 지었다고 합니다. 빌딩에서 가장 유명한 전망대 팔십육 층은 뉴욕 시내를 삼백육십 도로 볼 수 있고 백이십 층 최상층 전망대에선 맑은 날 백이십 킬로미터 너머까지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챕터는 다양한 재료로 지은 대표적인 건축물들을 이야기합니다. 십오 나무로 지은 대표적인 건축물은 우리나라의 부석사라는 건물입니다. 경북 영주에 있고 육백칠십육 년 신라 삼국통일 시기에 문무왕의 왕명을 받아 의상대사가 세운 절이라고 하네요. 돌로 지은 대표적인 건축물은 인도의 타지마할입니다. 인도 아그라에 있는 이 궁전은 인도의 옛나라 무굴제국 시대의 대표적 건축물입니다. 그리고 타지마할은 사실 궁전이 아니라 무덤이랍니다. 종이로 지은 대표적인 건축물은 일본의 타카토리 교카이 교회입니다. 종이 교회로 유명한 이 교회는 천구백구십오 년 일본 고베 지역에 시게루 반이 지었다고 하네요. 지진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생각해낸 방법이라고 합니다. 금속으로 지은 대표적인 건축물은 에펠탑입니다. 천팔백팔십구 년 프랑스 파리에서 프랑스 혁명 백 주년을 기념해서 만들었죠. 구스타프 에펠이라는 사람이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름이 에펠탑이죠. 벽돌로 지은 대표적인 건축물은 우리나라의 대표 건축가 김수근이 설계한 경동교회입니다. 이 건축물은 외부의 창문이 없고 벽돌로만 만들어져 단순하면서도 내부는 천장에서 흘러오는 빛 때문에 경건함과 신선한 느낌을 준다고 합니다. 유리로 지은 대표적인 건축물은 프랑스의 루브르 박물관의 유리 피라미드입니다. 건물이 유리로 되어 있어서 밤 야경이 매우 아름답죠. 콘크리트로 지은 대표적인 건축물은 로마 가톨릭 성당인 스페인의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이에요. 세계적인 건축가 안토니오 가우디의 작품이죠. 그런데 사실 사그라다 성당은 아직까지도 지어지는 중입니다. 천팔백팔십이 년 가우디가 직접 건축을 하기 시작했지만 끝내 완성하지 못하고 가우디가 죽자 후에 자금 조달 문제로 공사가 중지가 되어 지금까지도 미완성인 건물로 남아있답니다. 그리스 파르테논 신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일 호로 지정된 파르테논 신전은 기원전 오 세기에 세워졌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고대 아테네의 수호자로 여겨지던 아테나 여신에게 바친 그리스 신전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우리나라에서 건축 예술이 활발해지도록 길을 열었던 건축가는 앞서 말한 경동교회를 지은 건축가 김수근입니다. 김수근은 해외에서도 유명했는데 타임지에서는 천구백칠십칠 년 오월 김수근을 서울의 로렌초라며 세계에 소개했었습니다. 조선시대 대표적인 건물로는 우리나라 국보 일 호 숭례문이 있습니다. 사실 숭례문의 별명은 남대문인데 숭례문이 궁궐의 남쪽에 있는 문이라고 해서 지어진 별명이라고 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길이가 긴 건축물은 중국의 만리장성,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축물은 두바이의 부르즈 할리파, 세계에서 가장 넓은 건축물은 독일의 에어리움, 세계에서 가장 좁은 건축물은 폴란드의 크레타우스, 추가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건축물은 터키의 아나톨리아 지역의 괴베클리 테페라는 건축물입니다. 신석기 시대에 건설된 것으로 추정돼요. 세계에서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건축물은 안데스 산맥의 해발 이천사백 미터 바위산 꼭대기에 있는 마추픽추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무거운 건축물은 이집트의 피라미드입니다. 피라미드의 무게는 총 육백만 톤이라는데 이것은 성체 코끼리의 백만 배에 해당하는 무게라고 합니다. 영국 버킹엄 궁전. 영국 왕실의 사무실이자 집인 버킹엄 궁전은 천칠백삼 년 존 셰필드라는 공작이 지은 대저택이었는데 천구백육십이 년 조지 삼 세가 구입하여 왕실의 궁전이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일반인들한테 비공개였는데 지금은 일반인에게 공개하고 있어서 많은 관광객이 찾아갑니다. 세계의 다양한 모양을 한 건축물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정육면체로 된 건축물은 건축계에서 흔히 쓰이고 너무 많지만 큐브처럼 된 모양은 네덜란드 로테르담의 큐브하우스가 있습니다. 정육면체 큐브 마흔 개 정도가 모여서 숲을 이루었다고 하네요. 공 모양으로 된 건축물은 영국의 에덴 프로젝트라는 건축물인데 진짜 축구공처럼 육각형 무늬까지 있습니다. 원뿔 모양으로 된 건축물은 영국의 거킨 빌딩입니다. 거킨 빌딩은 세계적인 건축가 노먼 포스터가 설계했어요. 빌딩 높이가 백팔십 미터에 사십일 층이나 되는 큰 빌딩이죠. 아주 이상한 모양으로 된 건축물은 뭘까요? 그게 외계인의 우주선이라면 바로 우리나라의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예요. 디디피는 형태가 정해져 있지 않은 비정형 모양으로 세계적인 건축가 자하 하디드가 설계한 최대의 비정형 건축물입니다. 캄보디아 앙코르와트. 캄보디아의 앙코르에 위치한 사원으로 십이 세기 초에 수르야바르만 이 세에 의해 지어진 옛 크메르 제국의 도성으로 약 삼십 년에 걸쳐 지어졌다고 합니다. 앙코르와트는 캄보디아에서 가장 잘 보존된 건축물이라고 합니다. 또한 캄보디아의 상징처럼 되어서 국기에도 그려져 있죠. 이 책의 마지막 챕터에서는 건축 안전에 대해 다룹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집의 위험 요소는 뭐가 있을까? 지진이 나도 건물이 무너지지 않을 방법은 없을까? 건축 안전과 관련된 기관은 무엇이 있을까? 그 외에 건축과 관련된 여러 안전에 대해 다룹니다. 지진이 났을 때 건축물이 안 무너지게 하려면 설계를 잘해야 하는데 지진에 대비하는 설계가 내진 설계, 면진 설계, 재진 설계가 있습니다. 내진 설계는 지진이 발생하여 땅이 흔들려도 건물에 금이 가거나 무너지지 않도록 튼튼하게 짓는 방법입니다. 면진 설계는 건물의 제일 아랫부분에 적층 고무 같은 특수한 물질을 사용하여 땅과 건물을 느슨하게 연결해주는 방법입니다.
재진 설계는 특수장치를 부착하여 땅에서 전달되는 진동을 흡수하도록 한 방식입니다. 마지막으로 일상 속에서의 사고 예방법 몇 개 설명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일. 집에서 정전이 됐을 때 먼저 플러그를 뽑고 누전 차단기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절대 직접 만지면 안 되고 집에 양초나 손전등을 미리 준비하고 관리사무소나 전지 전문회사에 연락해야 합니다. 이. 엘리베이터 안에서 엘리베이터가 고장이 났을 때 엘리베이터 비상 버튼을 누르고 경비실에 구조 요청을 해야 합니다. 경비실이 없는 경우 엘리베이터 관리자에게 직접 연결이 되므로 엘리베이터 고유번호와 위치를 침착하게 알려주어야 합니다. 절대 억지로 문을 열고 나오려고 하지 마시고 구조 요원을 기다리세요. 삼. 태풍이 불 때 집안에서는 유리가 깨지지 않도록 유리에 신문지나 테이프를 붙여야 하고 건물에 부착된 간판, 지붕 등이 떨어질 수 있으므로 외출을 자제하고 창문 근처에 있으면 안 돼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